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방송은 바로 수시 불합격하는 이유 두 번째 방송 이 부 대학 왜 떨어질까요? 자, 어, 수시 같은 경우는 학생들한테, 우리 학부모님들에게 여섯 장의 카드를 줍니다. 그러니까 여섯 번의 기회를 주는데, 아, 여섯 번이면 되게 많은 거겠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나중에 대학교를 구성하고 찾다 보면 아, 결코 많은 수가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수시 불합격하는 이유 일부 방송 해드렸어요. 그죠? 일부 방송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그 두 번째 이야기, 왜 수시를 불합격할까요? 자, 두 번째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시 여섯 장의 비밀을 좀 아셔야 됩니다. 자, 수시를 여섯 장을 주잖아요. 자, 그랬을 때 볼게요. 수시를 여섯 장을 줄 때 대학 라인을 짜실 때 상중하 라인으로 여섯 장을 쓰셔야 돼요. 그런데 이 상중하 라인을 생각보다 되게 못 맞추십니다. 이게 아, 당연히 대학교 상중하로 집어넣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아요. 보통 학부모님들 대학 라인 짜온 거 보면 거의가 상중중, 상상중, 안정권 하 거의 없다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왜? 군 형성과 어머님들 머릿속에 하나 들어가 있는 게 있는데 바로 이런 거죠. 서울대, 연대고대, 서성한 중경외시. 지금 제가 말한 게 뭐냐면 대학교를 레벨화 시킨 겁니다. 일 등부터 이 등, 삼 등, 사 등 이렇게 나눠놨어요. 이게 예전에 어, 학력고사 세대분들, 학력고사나 수능 일, 이 세대, 그러니까 어, 입학사정관이 실시되기 전에, 뭐 실시된 다음에도 좀 그런 게 있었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이 형성되면서는 이제는 서성한 중경외시라는 단어 자체가 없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솔직히 서강대학교랑 성균관대학교, 한양대학교, 중앙대학교까지 뽑힌 아이들의 생활기록부나 성적을 분석해보면 진짜 큰 차이가 없어요. 다 군으로 형성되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님들이 그렇게 형성하다 보니까 학생들도 그 마인드를 따라가는, 따라가는 경우가 있고요. 학생이 그런 얘기를 해요. 엄마 요즘 경희대 겁나 높아졌다니까? 엄마가 그런 얘기하죠. 무슨 말하는 거야? 경희대 저 밑에 있는 학교야. 왜? 위부터 줄을 세워서 내리기 시작하면 한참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그죠? 그러면 옆에서 아버님이 한술 더 뜹니다. 아, 경희대학교 나 옛날 학교 다닐 때 학교 다녔는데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는 거죠. 제가 학부모님들, 우리 아버님이 그렇게 얘기하실 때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뭐였냐면요. 바로 바나나였습니다. 바나나. 제가 어릴 때요, 바나나가 엄청 비쌌습니다. 바나나 하나의 가격이 서울에서 부산을 가는 비행기 가격보다 비쌌어요. 아마 그때 바나나 하나가 한 이만 구천 원 정도, 한 삼만 원 돈 했는데 그때 비행기 가격이 한 이만 오천 원 그 정도 하지 않았나? 하여튼 바나나가 비행기 가격보다 비쌌어요. 김포에서 부산까지 가는 비행기 가격보다 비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바나나 한 송이를 들고 학교를 가면 거의 학교를 하루 종일 장악할 수 있어요. 그 정도로 바나나가 귀중하던 시절, 바나나를 하나 닦아요. 그러면 확 교실에 바나나 향이 확 퍼져. 그러면 막 애들이 쳐다봐. 그러면 제가 한 입을 먹어요. 그것도 많이도 못 먹어, 아까워서. 위에만 약간 먹어요. 그러면 옆에 있는 짝꿍이 막 그 막 슈렉에 나오는 고양이 눈을 하면서 막 한 입만 이러고 있으면 그때 한마디 하죠. 아, 한번 핥아라. 한 입 먹어라도 아니야. 한번 핥아볼래? 뭐 이런 거. 그 정도로 바나나가 비싸던 시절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바나나 비싼가요? 안 비싸잖아요. 그죠? 지금 바나나 되게 흔한, 어, 어, 그저껜가 제가 마트 가서 바나나 샀는데 한 송이 덩어리가 삼천 원. 어, 세일해서 삼천 원. 좀 비싼 거 유기농이라고 뭐 칠레 유기농은 오천 원. 그러니까 시대가 바뀐 거죠. 그죠? 대학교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그 마인드를 갖고 계시면 안 돼요. 그러면 상중하 라인은 못 짜세요. 어, 자, 그러면 상중하 라인을 짤 때 저희 컨쇼는 이렇게 대학교를 좀 군으로 형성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대학교의 순위는 저희 컨쇼가 주관적으로 평가한 데이터예요. 이거 어떻게 데이터 만든 거냐면요. 첫 번째 대학교에서 준 데이터와 저희가 여태까지 보낸 아이들의 데이터들, 이런 것들을 다 종합평가했을 때 이 정도 수준의 군이 형성되지 않나 라고 한 거니까 제발 대학교 갖고 딴지 걸지 마세요. <laughs> 자, 보세요. 일 군 대학교는 서울대나 카이스트, 의대 치대 라인, 한의대는 요 사이에 좀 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이 군 같은 경우는 고려대, 연세대, 포스텍 대학교를 보고 있어요. 어, 삼 군은 성균관, 서강대, 한양대학교, 삼 군에 다시 일, 그러니까 이대랑 중앙대. 그러니까 중앙대가 제가 생각했을 땐 진짜 서강대 정말 턱밑까지 쫓아왔다는 생각 들고요. 이대는 생각보다 이 삼 군 라인에 좀 들어가기에는 이제 좀 못 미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생각보다 좀 많이 낮아지고 있거든요. 사 군 대학교로는 경희대학교 문과요. 이과는 네, 아시다시피 약간 네, 수원 글로벌에 가 있기 때문에 외대 같은 경우는 이과가 아닌 문과가 이 정도 수준이고 시립대가 사 군 정도다. 사 다시 일 군 정도는 어디예요? 라고 했을 때 건국대학교입니다. 건국대학교가 되게 애매모, 애매모호한 포지션에 걸려 있거든요. 이게 건대까지를 자르는 게 예전에 이게 아마 수학 이제 반영되는 것 때문에 이렇게 예전에 이제 건대까지 대학교 라인을 잡았었거든요. 오 군 대학교에는 동국대, 인하대, 홍익대, 뭐 숙명여대 정도로 잡고 있고요. 인하대, 어, 공대는 생각보다 낮지 않습니다. 특히 기계공, 화공, 전자공, 생명공 같은 경우는 건대 수준까지도 끌어올라질 수 있고, 건국대학교 케이유 과학기술원은 솔직히 저는 사 군 안에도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보편적으로 저희는 일 군부터 오 군까지 이렇게 대학교가 구성이 돼 있는데, 보통 학부모님들이 대학교를 집어넣으실 때 어떤 식으로 많이 집어넣으시냐면 요렇게 많이 넣으세요.
서울대 하나, 고대, 연대, 성균관, 서강대, 한양대 이렇게 집어넣으시는데요. 솔직히 하나 말씀드리면 성균관, 서강대, 한양대학교는 고려대학교랑 연세대학교, 연세대학교 좀 빼고요. 고려대학교랑 저희가 그냥 제 주관적인 건데요. 정말 합격하는 아이들이 고대 아이들이 더 좋겠지만 정말 그렇게 큰 차이가 나면서 합격 라인이 구성되어 있지 않아요. 심지어는 성, 성, 성균관대 떨어진 아이가 고려대학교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변수 같은 것들이 되게 많이 발생을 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는 되게 많은 변수가 발생을 해요. 우리 아이를 평가한 입학사정관이 우리 아이의 생기부를 어떻게 분석했는지에 대한 차이도 발생할 수 있을 거고요. 그죠? 두 번째는 학교 수준도 봐야 될 거고, 세 번째는 우리 아이가 면접장 가서 무슨 짓을 할지도 모르겠고, 최저라는, 최저 라인이 구성되어 있는 학교들도 있고, 걷다가 자기소개서 필터링 문제도 생길 수 있겠죠. 되게 많은 변수가 있다 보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상중하 라인 짜는 게 생각보다 진짜 더럽게 힘듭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집어넣으니까 하나 떨어지면 싹 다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왜? 이 라인이 같은 라인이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하나가 떨어지게 되면 다 떨어지거든요, 보통이. 그런데 아, 우리 아이 서울대 집어넣는 아이인데 한양대 밑으로 어떻게 넣어요? 라는 얘기 정말 많이 하십니다. 그러면 안정권 하를 집어넣는 기준이 뭐냐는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우리 학생들이 대학 라인을 짜오는 거 보면 보통이 상상중, 상중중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짜오세요. 자, 그 다음 라인 볼까요? 성균관대부터 중앙대 라인까지 안 내리세요. 성균관대 집어넣으시는 분들은 중앙대 밑으로 잘 안 넣으시고요. 문과 같은 경우는 경희대에 받친다라는 개념이 있으세요. 경희대랑 외대를 받친다라는 개념이 있는데 경희대랑 외대가 우리 아이 뽑아준답니까? 아, 그게 아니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상중하 라인을 짜는 데 있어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한 학생들, 논술을 준비한 학생들, 솔직히 안정권 하 라인을 잡는다라는 게 되게 어렵고요. 적정선이요. 제가 봤을 땐 합격률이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보는데 그 정도 되면 대박 높은 겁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군이 형성되었을 때 대학 라인을 짠다라면 약간 무엇인가 기준선을 갖고 낮추는 라인을 형성해야 되고요. 최소한 저는 대학 라인을, 상중하 라인을 학종을 짤 때도 세 칸 정도는 생각하셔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드려요. 예를 들어서 성균관대를 집어넣는 아이는 외대나 시립대 라인까지는 충분히 내려줘야 되고요. 아니면은 건대까지도 내릴 생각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대학교를 보실 때는 이제는 뭐 서성한, 중경외시 이렇게 한 줄로 세우시면 안 되고요. 하나의 군을 형성한 다음에 군에서 대학교를 한두 개씩 뽑으면서 라인을 짜야 됩니다. 이게 하나의 라인 군 안에다가 다 싹 다 여섯 장을 집어넣다 보니까 싹 다 떨어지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보도록 할게요. 상중하 라인을 짤 때 어떻게 짜야 될까요? 도대체 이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볼게요. 상향 학생부 종합전형은 얼마든지 네, 던지셔도 되겠죠. 어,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만약에 한 일 점 칠 등급 아이가 저한테 왔어요. 그러면은 저가, 제가 얘기합니다. 일 점 칠 등급이래요. 아, 그러면 너 어디 가고 싶어? 목표 대학교를 물어봤더니 우리 아이는 아, 성균관대학교가 가고 싶대요. 그러면 성균관대학교 일 점 칠 등급 등급 어, 일 점대 아이니까 당연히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삼 군 라인에 성균관 한 장 던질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성균관 말고 한양대랑 서강대 중에 어디 하나 더 집어넣고 싶은 거 없어? 어, 우리 아이가 서강대를 가겠답니다. 오케이, 일단 두 장 질러졌네요. 자, 그러면 중을 찾을게요. 학생부 종합전형과 교과전형인데 이 교과전형이라는 게 뭐냐면 단순 내신 등급 갖고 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단순 내신 등급을 보시면 안정권 교과가 있고 중 적정 교과가 있는데 이거는 최저 라인의 문제다라고 보시면 돼요. 둘둘둘인지 둘삼오인지 이렇게 최저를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맞춰오는지를 알아야겠죠. 이런 것들을 엄밀하게 다 따지면서 상중하 라인을 짜셔야 돼요. 그냥 학종으로 야, 넌 일 등급이니까 아, 설마 이 안에서 가겠지? 아, 잘 모르겠습니다. 이해가십니까? 어. 그런데 갑자기 어머님이 그런 얘기 하세요. 무슨 말 하는 거야? 너 일 점 칠이야. 우리 고려대도 집어넣을 거고요. 우리 아이는 연대도 집어넣을 거고요. 우리 아이는 한양대 밑으로는 안 가요. 우리 아이 지금 일 등급대 아이라니까요. 이걸 제가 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 분수를 모르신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학부모님들의 분수를 따지다 보니까 좀, 네, 죄송한 마음은 있는데 정말 수시 여섯 장 카드 구성하실 때 냉정하게 잘 판단하셔야 돼요. 정말 냉철하게 보셔야 됩니다. 우리 아이가 여태까지 노력한 게 있는데요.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다른 아이들은 노력 안 했을까요? 일 등급인데. 그렇기 때문에 분수를 알고 잘 계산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분수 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거 두 가지가, 이 세 가지가 분수입니다. 우리 아이가 대학을 집어넣을 수 있는 안정권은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찾을 수 없고요. 뭘로 찾아야 되냐면 정성평가가 아닌 정량평가로 찾으셔야 돼요. 자, 우리 아이가 만약 일 점 칠 등급 아이잖아요. 그러면 교과전형 안정권, 그러니까 적정선을 볼 때 어디까지 내리셔야 되냐면 중앙대까지 내려주셔야 돼요. 왜? 중앙대학교에 교과가 있거든요. 서울대부터 한양대 라인까지 여기까지는 교과가 없어요. 근데 이화여대는 교과가 너무 높아요. 최저가 없어서. 그러니까 우리 아이 일 점 칠이면 이화여대 교과 못 넣어요. 그랬을 때 한번 찾아보고 도전할 만한 곳이 어디예요? 라고 하면 중앙대학교인 거고요. 그러면 교과 전형으로 안정권은 어딜 넣어야 됩니까? 라고 하시잖아요. 냉정하게 따져봤을 때 여학생은 숙명여대까지 내리셔야 되고요. 남학생은 홍익대까지 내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균관대부터 어디까지 내리셔야 되냐면 홍익대까지 내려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그리고 볼게요. 아, 성균관 집어넣은 아이가 서강대 한 장 집어넣고요. 경희대 한 장 집어넣고 중앙대를 교과로 집어넣고요. 그리고 홍익대학교 이렇게 어 그러면 건대 집어넣고 해갖고 상중하 라인을 세네 칸 정도로 봐야 돼요. 그런데 우리 아이가 만일 모평 점수를 유월, 구월, 유월 달이랑 구월 달 모평 점수를 갖고 왔는데 문과인데 모평의 백분위가 구십칠 점 정도 나온대요. 아, 그러면 홍대 넣을 필요 없겠네요. 이거 가지고 갈 수 있는 대학교는 어딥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면 동국대학교는 그냥 가고요. 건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희대나 외대부터 한번 집어넣어 보시죠. 그러면 우리 아이 학종 여섯 장을 외대나 경희대 넣을지 안 넣을지부터 생각하면서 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정권은 정량평가인 교과전형과 모의고사 갖고 잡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대학을 짜야 되는데, 아, 그냥 우리 아이는 일 등급이니까 이 안에 가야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 떨어지잖아요. 싹 다 떨어지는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이걸 제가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어요. 분수를 모르고 그냥 다 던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수시 여섯 장을 집어넣으실 때는요, 진짜 냉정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를 제삼자의 입장으로 보아서 지르셔야 돼요. 뭘 하더라도. 그러니까 안정권 높여드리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상향 높여드리는 건 어려운 게 아니에요. 다들 좋아하세요. 던지는 거기 때문에. 도전 뭐 서울대도 할 수 있죠. 일 점 칠인데 서울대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 대신 어디를 어떻게 안정권을 형성한 다음에 할 건지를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겁니다. 논술이라고 과연 안정권이 있을까요? 안정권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교과 전형과 모의고사 점수 가지고 하는 거예요. 이것도 솔직히 리스크는 있어요. 이것도 리스크는 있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이나 논술에 비하면 진짜 리스크가 정말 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정성평가가 아닌 정량평가로서 안정권을 좀 잡는 게 중요하고, 이렇게 우리 아이의 정량된 분수를 찾아가면서 대학을 짜야 되는데, 나중에 수시기간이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아이가 등급이 좋다 보니까 어, 걷다가 이 등급 아이들이 좀 이 등급 초반 아이들 있죠. 근데 걔가 반에서 공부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들은 반에서 일 등하고 막 이러니까 이 등하고 하니까 질러야 된다는 생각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반에서 공부 잘하니까 성균관대 고려대학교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는 거죠. 솔직히 쉽지 않거든요. 자, 그러면 도대체 등급이 좋은데 왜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방송에서는 수시 왜 떨어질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데이터를 제대로 분석을 못하거나 너무 분수 모르게 상향을 지르셨기 때문에 상중하 라인을 짜야 되는데, 냉정하게 상중하 라인을 짜야 되는데 대학 레벨이 낮아진다는 거에 가슴을 부여잡고 야, 이 대학은 못 넣어 하고 분수도 모르게 높게 형성하는 경우 이렇게 싹 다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 재수를 하고 이제 학종 재수를 하기 위해서 저희한테 방문을 하거나 아니면 재수하는 아이들을 만나봤을 때 진짜 많이 하는 얘기 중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대학교 작년 수시 지원할 때 너무 다 높인 것 같아요 라는 얘기 진짜 많이 하고요. 두 번째가 아, 정시를 너무 소홀히 했어요. 이 얘기가 가장 많습니다. 이 학생들에게 배울 점이 두 가지가 있네요. 다시 말하면 대학교를 집어넣을 때는 너무 높은 곳만 보는 것이 아니고 상중하 라인으로 어디부터 집어넣어야지 되는지를 잘 파악해야 되고요. 정시 수능 공부는 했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수시 불합격하는 이유 두 번째 방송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일 대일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질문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